홍대에 우리 친구들이 3등급인데도 불구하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하지 않았다면 지금 당장. 안녕하세요, 흠쌤이에요. 오늘 흠쌤이 준비한 영상은 건대, 동국대, 홍대에 우리 친구들이 3등급인데도 불구하고 합격할 수 있나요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서 오늘은 흠쌤이 준비해봤습니다. 과연 3등급인데 건동홍에 입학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Let's go! 네, 일단 건대, 동국대, 홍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높은 학교이기도 하고 우리한테 인기가 진짜 많은 학교이기도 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교과 전형으로는 3등급 친구들이 들어갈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교과 학교장 추천으로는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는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건국대학교는 좀 예외입니다. 건국대학교는 우리 3등급 때 친구들의 꿈의 학교라는 거 흠쌤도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건대는 지금 서울에 있는 학교들 중에서 역대급 경쟁률을 가지고 있는 원탑인 학교들 중에 하나예요. 정말 정말 경쟁률 높은 학교입니다. 그래서 저는 좀 건대는 솔직히 2등급 때까지가 입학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동국대학교는 솔직히 생기부가 좋고 성적 상승 곡선이 많이 타고 있다라고 한다면 가능할 수 있다. 그리고 실제 3등급인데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맡았던 제자들 중에서 동국대 합격한 사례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학과 선택도 너무 중요해요. 학과도 약간 인기 있는 학과, 뭐 예를 들면 동국대 경찰행정학과인데 어떻게 3등급이 합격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그쵸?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학과를 잘 선택하는 거. 동국대학교는 학과가 되게 다양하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좀 학과를 잘 넣으면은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홍익대학교인데요. 홍익대학교도 우리 홍대 하면 워낙 입학하면 너무 놀기 좋은 학교잖아요. 그쵸? 거의 진짜 서울의 중심지에 있고 거의 진짜 홍대 하면은 막 연남동부터 시작해서 먹을 것도 너무 많고 맛집 많고 카페 이쁜 거 많고 술 먹을 수 있고 솔직히 많고 너무 놀기 좋은 학교라서 인기가 많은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인서울 학교들 중에서 솔직히 수능 최저가 있는 학교 중에 하나예요. 학생부 종합 전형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인문 같은 경우는 국어, 영어, 수학, 사탐 하나 중에서 3합 7을 맞추셔야 되고요. 자연, 이과 친구들 같은 경우는 국어, 영어, 수학, 과학 하나 중에서 과탐 하나 중에서 3합 8을 맞추셔야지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수능 최저가 빡센 만큼이나, 왜냐면 3합 보는 건 솔직히 빡센 거거든요. 그래서 빡센 만큼이나 솔직히 좀 3등급인데도 불구하고 최저 맞추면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물론 홍대도 학과 선택 너무 중요합니다. 홍대 같은 경우는 성적도 많이 보지만 수능 최저를 맞추느냐 못 맞추느냐에 따라서 솔직히 좀 많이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3등급인데도 불구하고 전 솔직히 모의고사도 좀 잘 나와요 이러면 홍대 당첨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홍대 좀 준비를 했으면 좋겠고요. 건대나 동국대 같은 경우는 면접이 있지만 홍대는 면접이 없고 수능 최저가 대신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3등급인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동국대나 홍대는 솔직히 갈 수 있다고 쌤은 보고 있고요. 건대는 솔직히 좀 빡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좀 3등급인데도 불구하고 남은 내신 준비 잘 하셔서 좀 성적 상승 많이 하신다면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흠쌤한테 힘이 됩니다.